만화와 똑딱.
호비랑 나랑 자, 1월호 자, 시작할게요.
네.
제목, 친구야 미안해. 봄날처럼 따스한 날 호비는 공원에 갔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땡. 신나는 기차놀이 칙칙폭폭 땡. 와, 기차놀이 한다. 나도 하고 싶어. 호비야, 기차가 이쪽으로 오네? 기린도 있구나. 같이 놀자고 말해보렴. 엄마가 상냥하게 말하며 등을 툭 쳐주었어요. 호비는 용기를 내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얘들아, <laughs> 같이 놀자. 기차가 끼 멈추었어요. 좋아, 어서 들어와. 얘 이름이 뭐야?
기린.
응?
기린.
기린. 얘 호비 동생도 왔다.
응.
얘 이름 뭐더라?
하나.
아, 하나 맞아. 또 안 보이네. 기차는 호비를 태우고 다시 달리기 시작해요. 우와, 빠르다. 칙칙 칙칙. 그런데 어디선가 공이 떼굴떼굴 굴러왔어요. 위험해! 원숭이가 공을 보고 갑자기 서는 바람에 호비의 머리를 쿵 부딪혔어요. 아야! 아야! 아, 어떡해. 호비와 원숭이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공을 쫓아온 친구들이 깜짝 놀라서 사과했어요. 호비야, 미안해. 원숭이야, 내가 호호해줄게. 리나도 이렇게 해요, 친구들이랑?
응.
어떻게?
하지만 이렇게 해서 아예 못해.
응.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아예 안 해.
아예 안 해?
응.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아니, 아니.
아, 너희들은 이렇게 안 다쳤어? 아직?
응.
응. 친구들이 달래주자 호비와 원숭이는 울음을 뚝 그쳤어요. 괜찮아, 이제 안 아파. 모두 웃는 얼굴이 되었어요. 기차놀이 재밌겠다. 우리도 하고 싶어. 공놀이를 하던 친구들이 말했어요. 얘는? 얘는 뭐야, 이름이?
원숭이.
응. 좋아, 모두 같이 기차놀이 하자. 우와, 신난다. 친구들 모두 태우고 기차가 다시 출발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땡. 신나는 기차놀이 칙칙폭폭 땡. 리나도 이 노래 알아요? 한 번만 불러볼까요?
네.
시작!
칙칙복복땡, 칙칙칙칙칙복복땡. <laughs>
<laughs> 그런데 저쪽에서 기차를 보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저 아이도 같이 놀면 좋겠다. 호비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저 토끼 친구는 누구일까요?
베니!
아, 베니. 아, 맞네. 베니랑 엄마랑 길 가다가 마주쳐.
근데 왜 베니는 없지? 왜 큰 베니는 없지?
아, 얘?
응.
큰 베니?
응.
큰 베니가 누군데?
아니, 그거!
누구?
형님.
형님?
응, 형님 토끼.
아, 형님 베니는 어디 학교 갔거나 학원 갔겠지. 응? 이 얘기는 다음에 또 읽을까?
응, 싫어.
계속?
응.
톡톡 선생님의 숲속병원. 톡톡 선생님은 깊은 숲속에 살고 있어요. 톡톡 선생님 집에는 매일같이 동물들이 찾아와요. 왜냐하면 톡톡 선생님은 숲속 의사 선생님이거든요. 보세요. 오늘도 토끼가 찾아왔어요. 토끼가 어디가 아픈가?
배가 아픈 건가?
글쎄, 한번 보자. 어디 있나? 여기.